초콜릿 관련주 한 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미 그 지지난주에 초콜릿 관련 테마주도 한번 올려드렸는데, 어, 지금, 어, 코코아 가격이 미친듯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 이유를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실제로 롯데웰푸드가 아, 초콜릿 가격 십칠 종에 대한 가격 인상을 결정을 했습니다. 이 각 지금 코코아 가격이 너무 올랐어요. 너무 올랐기 때문에 한 번 더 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국내에서 코코아 관련한 테마주들은 대형주는 롯데웰푸드, 그리고 한, 어, 중소형주는 한국가구 딱 두 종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거 사시면 돼요. 어, 원하는 거 사시면 될 것 같고, 자, 코코아 가격을 한번 볼 건데, 여러분들, 어, 지금 이 코코아 가격이 일봉, 어, 주봉, 월봉인데 어느 정도 실감이 안 나시죠? 지금 코코아 가격이 거의, 어, 따블이 갔는데 이게 보이시나요? 어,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에 가장 높은 탄력치입니다. 이렇게 상승이 나온 적이 없어요. 이례적입니다. 뭔가 문제가 발생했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이 정도의 문제는 <laughs> 여러분들 올라간 거 보이시나요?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네, 이런 문제는 발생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도 원인을 찾고 있는데 이게 명확하게 나오지가 않아요, 지금. 네, 선물 쪽에 제가 그렇게, 어, 좀 조예가 깊지 않아가지고 나오지 않기 때문에 결국 이런 선물 이슈 때문에 코코아 가격이 오르게 된다면은 벌써, 네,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관련 테마주들이 움직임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자, 우리나라는 이런 원자재를 구십 퍼센트 수입합니다. 우리나라 자생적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제품들이 뭐 사실상 좀 수출할 수 있는 건 쌀 정도밖에 없어요. 네, 그래서 쉽지 않은 상황이다. 그래서 롯데웰푸드라든가 한국가구가 주목이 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 시장 자체가 너무 식료품이라든가 이런 우리가 흔히 말하는, 어, 기본 이 그 소재 관련 테마주 쪽은 좀, 어, 영향이 좀 많이 없는데, 결론적으로는 수급이 한번 크게 돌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어, 차트도 이뻐요. 네, 코스피 이백 종목, 어, 박스권을 지금 롯데웰푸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깨고 있는 상황이죠. 네, 보시는 것처럼 박스권을 계속적으로 유지하면서, 어, 바닥에서 다시 한번 더 반등이 나왔던 주식인데, 어, 십삼만 원 구간대 고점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만약에 돌파하는지 보시던지 아니면 조정이 나왔을 때, 어, 사도 된다. 그래서 중, 대형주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관점에서는 별로 추천 드리진 않는다. 어, 코스피 종목인데 배당이 너무 짜요. 저는 코스피인데 배당 짜면은 굉장히 싫어합니다. 장기 투자 종목 중에서는. 그래서 우리 결국 봐야 될 거는 한국 가구입니다. 요거 제가 영상 올려드린 다음에 신고점 그날 터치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주식이 다시 반등이 나오고 있다. 네, 거래량 한번 보여준 다음에 거의 한 달 정도 조정이 나왔고 다시 요 매물대를 돌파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엔 매물대 돌파 시도할 때는 뭐다? 거래량이 없어요. 어, 여기서 만약에, 어, 뉴스가 헤드라인에 나오거나 이슈가 나오게 된다면은 한 번 더 재돌파를 하겠죠. 보통, 어, 쌍고점을 만들기 때문에 이번에 만약에 돌파하게 될 경우에는 전고점을 돌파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네, 제가 전에도 이렇게 차트 꺼는 그대로 있네요. 어, 저항 구간이 사천오백 원, 어, 두 번째 저항 구간이 오천 원이기 때문에 짧게 보실 분들은 어, 사천오백 원 구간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사천오백 원에서 사천팔백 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길게 보신 분들은 오천 원까지 보셔도 된다. 물론 이게 증거금 백 퍼센트 종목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유통비율 그 시총이 육백억밖에 안 되는 주식이긴 하지만은, 아, 그래도 정말 대바닥, 네, 정말 완벽한 대바닥을 만든, 아, 주식 중에 하나다. 요걸 만약에 우리가 없앤다고 아, 보겠습니다. 그럼 이 주식은 요렇게 행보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그래도 바닥이란 말이에요. 단기적으로 온다, 기술적으로 올라온다 하더라도 사천오백 원 이상은 한번 터치를 충분히 해줄 수가 있고 모멘텀이 만들어진 상태다. 네, 저는 그래서 지금 이십일선 밟고 있는 지금 이 구간대에서 일 차적으로 매수를 한 다음에 요거는 추매를 하지 않겠습니다. 손절선은 아, 사천백오십 원 구간대로 잡으시고 대응하시는 게 좀 좋다. 아, 사, 괜찮다. 그래서, 어, 매수를 하신 다음에 손절선, 어, 사천사백 원 안에 매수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신 다음에 사천백오십 원 구간대로 손절선을 잡으시고 일 차적인 목표가를 사천오백 원, 이 차적으로는, 어, 오천 원 정도 구간까지 보셔도 충분히 괜찮은 주식이다. 보통 이런 주식들은 어떻게 됩니까? 시작하고 나서 빵! 이 떠서 시작한단 말이에요. 항상, 어, 여러분들 동, 그 천억 미만 주식들은 상한가에 걸리지 않으면은 내가 아침에 봤는데 갭상승이다, 무조건 파셔야 돼요. 이런 윗꼬리들을 너무 많이 남기기 때문에 항상 좀 잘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코코아 가격이 이상현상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초콜릿 관련 테마주로 한국가구 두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